자, 여러 가지 인수분해 오십육 번 보도록 합시다. 자, 다음 식을 인수분해하라 그랬는데 지금 보는 것처럼 문자가 여러 개가 있는 식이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인수분해에서 어, 여러 개의 문자가 포함된 식은 어떻게 인수분해 하는가 라는 거를 배웠었다. 그지? 자, 그래서 문자가 여러 개인 식의 인수분해. 자, 이럴 때 맨 처음에 해야 되는 건 우리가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야 됩니다. 차수가 가장 낮은 거. 이때 차수가 가장 낮다는 거는 뭐 x에 대해서든 y에 대해서든 혹은 z에 대하여서든지 최고차항. 여기서는 x에 대해서 보면 최고차항이 x제곱이 된다. 차수가 제일 높은 거를 최고차항이란다. 그지? 그 다음에 y도 y의 제곱이라는 최고차항이 나왔다. 그지? 근데 이때 z는? z는 최고차항이 최고차라 해봐야 일 차밖에 안 된다. 그지? 그럼 z에 대해서 이제 내림차순을 해주면 된다고. 그래서 z에 대해서 내림차순 해주면 이렇게 된다. 맞지? 예. 그리고 지금 내가 여기서 이제 Z 있는 부분을 이렇게 묶어줄 수가 있는 거야. 그래서 묶어줬고, 얘는 x와 y를 공통인수로 가지고 있다. 그지? 그래서 x, y를 묶어주면 이렇게 됐다. 자, 그러니까 이때 그것 때문에 x 플러스 y라는 또 공통인수가 또 발생됐다. 그지? 그럼 한 번 더 묶어주자. 그러면은 인수분해가 이렇게 깔끔하게 됐다. 그지? 자, 이번 문제는 이제 x에 대해서 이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해줄 거야. 근데 뭐 x제곱도 있고 y제곱도 있고 최고차항의 계수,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하라 그랬는데 차수가 얘도 이 차식, 얘도 이 차식이다. 최고차항이. 그지? 이때는 x를 선택해주는 게 무난해. 그래서 나는 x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해줄 거야. 자, 이렇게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하고 여기에 있는 x에 대한 일 차식 부분에서 x를 묶어주면은 x에 대한 계수가 이렇게 된다. 맞지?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로 잠깐 이렇게 묶어주도록 하자. 깔끔하게. 그러면 x에 대한 내림차순이 되어졌다. 자, 근데 일 번하고 다르게, 일 번하고 다르게 얘는 바로 그냥 인수분해, 공통인수 묶어버리면 인수분해가 됐지만 이 번은 지금 그게 아닌 상황이지. 이 번은 한 번 더 인수분해가 뭔가 가능할 것 같다. 맞지? 그래서 이때는 바로 인수분해 하지 말고, 자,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정리를 했잖아. 그러면은 상수항이지, 상수항. 우리가 x에 대하여서 내림차순을 했으니까 x를 안 가지고 있는 부분이 상수항이 되어 있다. 그지? 이 상수항을 먼저 인수분해를 해줄 거야. 그리고 전체 인수분해를 할 겁니다. 일단 나는 먼저 이 상수항으로 되어 있는 y로만 이루어진 이 부분을 인수분해를 먼저 해볼게. 그럼 자, 이거만 인수분해 하는 거야. 이것만 인수분해 했을 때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 알 수가 있다. 그지? 맞지?
자, 그 상태에서 봐봐. 요 상수항을 인수분해 하니까 요렇게 인수가 한 개, 인수가 두 개 있다. 그지? 그러면 이 두 개가, 요 두 개의 인수가 합했을 때 요렇게 일 빼기 y가 될 수 있도록 맞춰주게 되면 전체 인수분해가 되겠네. 우리 왜 기본적인 인수분해 할 때 크로스 형태로 인수분해 하는 거 배웠었다. 그지? 그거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을, 요렇게 상수항 부분을 마이너스의 이와이 더하기 일, 그 다음에 y 더하기 이로 이렇게 쪼개버리면은 이거 두 개 더했을 때 얘가 된다. 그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를 할 거라고. 그래서 이 x랑 얘랑 곱해지면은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x랑 얘랑 곱해지면은 이렇게 된다. 그지? 그럼 이거 두 개 더하면 어떻게? 요거랑 똑같이 일 차 항이 나올 거 아니야. 맞지? 그지? 자, 요거는 지금 이가 아니고 일입니다. 미안. 요건 이가 아니고 일이야. 얘가 일이 돼야 된다. 왜냐면 마이너스 일이랑 이랑 더하면 일이 되잖아. 그지? 어, 여기 안 고쳐졌네. 어쨌든, 자, 얘랑 얘가 각각 x랑 곱해져가지고 합해지게 되면 일 빼기 y의 x가 되는 거다. 그지? 그러면 이제 인수분해가 되는 거다. 요게 하나의 인수가 되고, 그러면 이 부분은 이거 되겠다. 그지? x 빼기 이와이 빼기 일. 그 다음에 요거는 x에다가 y 더하기 이가 되겠다. 그지? 그래서 얘는 요게 되겠네. 됐지? 자, 그래서 문자가 여러 개인 식을 인수분해할 때는 먼저 차수가 가장 낮은, 즉 최고차항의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해줍니다. 자, 그렇게 했는데 또 그래도 식이 조금 복잡하게 남아있지. 그러면 상수항을 먼저 인수분해를 해. 상수항을 인수분해 한다고. 그 상태에서 이제 전체적인 인수분해를 한번 거쳐주면 됩니다. 자, 삼 번도 마찬가지로 해볼게. 삼 번이, 삼 번은 지금 x의 제곱 있고 y의 제곱이 있다. 그지? x에 대하여서 보든 y에 대하여서 보든지 최고차항이 둘 다 이 차식이다. 그지? 그러니까 문자가 가장 낮다고 하더라도, 차수가 가장 낮다 하더라도 둘 다 이 차식이니까 그냥 이렇게 차수가 똑같을 때는 x를 일반적으로 선택을 한다. 그래서 나는 x에 대해서 내림차순으로 이렇게 정리를 했고, 자, 근데 이때 지금 내가 요 y제곱 빼기 일이라는 부분이 있지. 얘가 지금 x에 대하여서는 상수항 아니야. 그지? 그래서 나는 이 상수항을 인수분해를 할 건데, 자, y제곱 빼기 일은 y제곱 빼기 일의 제곱하고도 똑같은 거다. 그지? 그러니까 제곱 빼기 제곱이니까 합차 공식을 이용해서 인수분해를 해주면 된다. 맞지? 그리고 이 부분은 x로 묶어주면은 요렇게 변형이 되고. 되나? 그리고 얘를 전체 인수분해를 할 때 이 상수항 부분을 마이너스에 y 빼기 일, 그리고 또 마이너스에 y 더하기 일로 두잔 말이야. 그러면 이 이엑스랑 요거 곱해주고 이 x랑 얘를 곱해줘서 더해주면은 요 일 차식이랑 똑같은 식이 되거든. 이게 우리가 기본적인 인수분해에서 크로스 형태로 인수분해 한다는 거 배웠었다고 했었다. 맞지?
자, 그래서 얘랑 이게 곱해지면은 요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곱해지면은 요렇게 된다는 얘기야. 그래서 합해보니까 이 부분이 사실은 요거랑 똑같다. 그래서 우리는 인수분해가 됐다. 그럼 요렇게 묶어서 우리가 하나의 인수로 만들고, 요렇게 묶어서 우리가 또 하나의 인수로 만들 수가 있다. 그지? 그래서 답은 요렇게 됩니다. 자, 사 번도 똑같은 거 계속 하는 거야. 반복시키려고. 이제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를 해줄 거야. 자, 근데 여기서 x의 세제곱이다. 그지? 그리고 y도 y의 제곱이지. 그지? 그러니까 x, y 말고 z는 지금 일 차식이잖아. 최고차항이라고 하더라도. 차수가 가장 낮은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하라 그랬으니까 나는 z에 대해서 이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할 겁니다. 그럼 z를 하나 가지고 있는 z에 대한 일 차식에 대한 거는 이렇게 묶어주고, z가 아예 없는 상수항은 이렇게 따로 왕따시켜준다. 자, 그럼 이때 내가 z로 한번 묶어낼 수가 있다. 그지? z로 한번 묶어낼 수가 있어. 그럼 z를 묶어내고 이 부분을, 자, 요 부분을 잠깐 x로 한번 묶어보자고. 알겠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내가 지금 낮은 차수에 대해 가지고 내림차순을 하고 나면은 여기에 남아있는 상수항이 있는 부분을 인수분해를 먼저 해줘야 된다 그랬잖아. 그지? 인수분해를 이 상태에서 통으로 하지 말고 먼저 x를 한번 묶어줘. 그러면 얘가 쉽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거를 볼 수가 있다. 그지? 자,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는 과정을 나타내면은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x랑 y랑 곱하면은 엑스와이가 되고, x랑 마이너스 이와이랑 곱하면은 마이너스 이엑스와이가 된다. 자, 마이너스 이와이랑 y는 여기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의 인수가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다. 맞지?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딱 요 부분을 인수분해를 하면은 z에 대해서 내림차순을 했을 때 딱 요 부분이 지금 우리 스텝 이에서 보고 있는 상수항에 대한 인수분해가 끝난 거 아니야. 그지? 이제 전체 인수분해만 해주면 된다. 자, 근데 요 부분을 한번 먼저 인수분해를 하면은 전체 인수분해가 좀 더 더 쉬워질 거야. 그래서 얘를 또 인수분해를 거치는 과정이 요렇게 되고, 이거는 그냥 이게 뭐 굳이 내가 설명을 안 해도 이 정도는 이제 인수분해가 할 수 있다. 그지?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해서 나타내면은 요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내림차순으로 정리하고 상수항을 인수분해 했는데 내가 전체 인수분해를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요것도 인수분해가 되니까 이렇게 거쳐준 거야. 알겠지? 그러면 지금 우리가 보는 것처럼 공통인수가 발생하게 되거든. 전체 인수분해를 할 때 공통인수가 여기서 x 빼기 이와이랑 x 플러스 y가 공통인수로 있다는 걸 알고 있다. 여기 x 플러스 y가 있지. 여기도 x 플러스 y가 있고, 여기 x 빼기 이와이가 있고, 여기는 자, 얘를 마이너스를 묶어주면 x 빼기 이와이가 남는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다. 그지? 그래서 공통인수는 x 빼기 이와이와 그 다음에 x 더하기 y가 되는 거야.
자, 그래서 공통인수라고 했던 거 얘를 묶어주면은, 얘를 묶어주면은 여기서는 마이너스 z가 남지, 그지? 이 부분이 이와이 빼기 x인데 x 빼기 이와이를 묶어주면은 마이너스 일을 토해내니까, 그래서 그 마이너스 일과 z가 묶여서 여기 마이너스 z가 되고, 여기서는 x만 남지, 그지? x 빼기 이와이랑 x 더하기 y를 묶어내면 x만 남습니다. 그래서 여기 x를 두고 인수분해가 끝났다. 자, 마지막 문제 오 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이거는 먼저 한번 좀 전개를 해주자. 여기 B 빼기 C, C 빼기 A, A 빼기 B 있는 거를 각각 A제곱, B제곱, C제곱 있는 거를 전개를 해줬어. 분배 법칙을 이용해가지고. 자, 그래서 최고차항의 어떤 특정 문자에 대해 가지고 최고차항의 계수, 그, 아니, 계수란다. 차수로, 차수라고 했을 때, 그 차수로 봤을 때 차수가 가장 낮은, 낮은 문자를 우리가 선택을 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전부 다 보니까 A도 제곱, B도 제곱, C도 제곱으로 되어 있다. 그지? 아니, 그러면은 일반적으로 X, Y, Z 있을 때는 X를 선택하지만은 A, B, C가 있을 때는 그래, 우리가 A를 선택해야 되잖아. 그지? 그래서 그냥 A에 대해서 이제 내림차순을 정리할 수도 있는데, 나는 여기서 그냥 C에 대해서 이제 내림차순을 한번 해볼 거야. 알겠지? 뭐 A에 대해서 해도 상관없다. 자, C에 대해서 이제 내림차순을 정리를 해보니까 이렇게 됐는데, 자, 여기서 C에 대한 이 차식, 그리고 C에 대한 일 차식, C에 대한 상수항 부분에서 공통인수로 묶어낼 수 있는 거 묶어서 한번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자. 그러니까 C에 대한 내림차순으로 확실하게 눈에 띄게 할 수 있도록 이렇게 정리를 해준 거야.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상수항을 인수분해를 하는데, 요 상수항 요 부분, C에 대한 문자에 있어서 이 부분이 상수항 아니야. 그지? C를 가지고 있지 않으니까. 그지? 근데 요거는 인수분해가 뭐 그렇게 어렵진 않다. 그냥 A, B만 묶어주면 되지. 그지? 그러면은 A 빼기 B 형태가 되고, 자, 그러면은 전체 인수분해를 해야 되는데, 전체 인수분해 하기 전에 요거를 곱셈 공식, 합차 공식을 이용해갖고 우리가 요렇게 먼저 고쳐줘 보자. 요렇게 A 빼기 B에 A 더하기 B의 형태로 고쳐준 거야. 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A 빼기 B 있고, 여기서도 A 빼기 B가 있고, 여기서도 A 빼기 B가 있지. 그지? 이걸 먼저 묶어주면은 전체적인 인수분해가 상당히 쉬워진다. 그래서 A 빼기 B를 내가 묶어줄게. A 빼기 B 묶어주면은 나머지는 이렇게 될 거다. 그지? C의 제곱 있었던 거 여기에, 그 다음에 이제 마이너스 붙어 있고 A 플러스 B 있었던 거 여기에, 그 다음에 에이비 있었던 거 여기. 그럼 요 부분만 인수분해 해주면 된다. 그지? 아, 이거 쉽잖아. 그지? C제곱 있는 거를 밑에 C, C 달아주고, 에이비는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일 층에다가 마이너스 A 또는 마이너스 B를, 그 다음에 이 층에는 또 마이너스 A 또는 마이너스 B를 두고 인수분해를 해주면 된다. 그래서 C, C, 마이너스 A, 마이너스 B 두고, C랑 마이너스 B를 곱하면 마이너스 비씨, C랑 마이너스 A를 곱하면 마이너스 에이씨가 된다. 그지? 이거 두 개 더하면은 어떻게 되지? 마이너스에 a 플러스 b가 된다. 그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c 빼기 a를 이렇게 하나의 인수로 두고 c 빼기 b를 이렇게 하나의 인수로 두면은 a 빼기 b는 미리 우리가 묶어놨었던 거고, 맞지? 이렇게 되겠다. 그럼 더 이상 인수분해가 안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은 인수분해가 끝난다.